스톤헨지에서 코로나 시대에 힘든 모두의 꿈을 응원한다라는 주제로 공모전을 열었다고 해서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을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지금 제가 처한 이 상황을 빗대서 비행기 안을 표현했습니다. 내 상황은 이렇지만 내 자아는 밖에서 저렇게 헤엄치고 있다라는 걸 표현했어요.
저는 지금 타투를 하고 있습니다. 아예 생각지도 못했었는데 이런 부분에서도 내 그림이 인정받을 수도 있구나. 좀 더 제 꿈에 대한 확신도 용기도 얻었습니다.
액자 안과 밖의 공간을 분리해서 액자 안의 공간을 연출하기 위해서 액자 밖에서 노력하는 듯한 느낌을 내고 싶었습니다.
이번 공모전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저에게는 몰입의 즐거움을 다시 한번 느꼈던 순간이라고 좀 표현하고 싶어요.
내 인생의 뷰티풀 모먼츠.
스톤헨지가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